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유월 원숭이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아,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원숭이띠님들, 어, 유월의 원숭이띠님들 행운의 컬러는 빨간 컬러입니다. 빨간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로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을 차단할 수 있는 또 잘 응용해서 어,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 행운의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음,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어, 현재 하고 있는 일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어, 그동안 내가 열심히 해오시는 거가 있을 겁니다. 약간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요. 유월에도 직진해서 예, 다시 힘을 또 내어서 가시라는 겁니다. 뭐 아니면 더 음, 내가 포기하면 와르르 무너지는 거고, 내가 다시 힘을 내서 일어나 간다면은 나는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룰 수 있다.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예, 원숭이 띠님들께서 지금 열심히 달려오시는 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 유월에도 그냥 직진하십시오. 음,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 냉정하시래요. 감정에 이끌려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안 됩니다. 어, 아마 현재 지금도 오월에도 원숭이 띠님들께서는 굉장히 냉정하려고 노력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아, 이성적으로 내가 냉철해야지, 감정에 이끌려서 예, 일과 대인관계 흐지부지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아마 행해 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유월에도 음, 이 냉정함, 냉철함 잊지 어, 마시고 감정에 이끌리는 거는 아직 조금 네, 뒤로 밀어놓고요. 예, 냉정하고 독해지라는 겁니다. 예, 독해야 됩니다. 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냉철함이 필요하죠. 첫 번째 메시지 Page of Sword 카드입니다. 지금 무언가 기다리고 있는 일들, 예, 아직은 시기상조, 음, 때가 아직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 마음은 조급하고 급하죠. 예, 무언가 좀 빨리빨리 진행되고 빨리빨리 해결이 되고 무언가 원하는 결과들이 빨리 왔으면 하지만, 예, 이제 이게 근접해서 유월에 올 수도 있고요. 예, 조금 더 늦춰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좀 기다리시라는 거죠. 분명히 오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조금 내 아이같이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기다리시다 보면은 이게 빨라질 수도 있는 거고요. 예, 무조건 그거는 나에게 기다리고 있는 결과는 온다라는 겁니다. 단지 조금 시기상조니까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먹지 마시라는 거죠. 두 번째 메시지. 현재 하고 계신 일 말고요. 사이드로 무언가 지금, 어, 준비를 해오시고 있는 분이 있을 겁니다. 어, 준비를 해오시고 계신 분들은 유월에도 음, 준비를 잘 또 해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음으로만 아, 내가 뭔가 뭔가 해볼까 할까 이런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마음의 준비, 실행의 준비를 해보신다면 어, 어떠한 기회가 나에게 온다라는 거죠. 유월에는 무언가 준비하는 한 달, 예, 차곡차곡 이렇게 준비를 잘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예, 감정의 절제를 좀 잘 하시라는 거죠. 어, 오월까지는 그래도 내가 냉정해서 어떤 감정의 절제, 예, 잘 해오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계속 그렇게 이어져 나간다는 거, 예, 내 마음을 그렇게 감정 컨트롤을 계속 해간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조언의 메시지에서도 냉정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음, 그래야만 내가 감정의 절제도 잘 할 수 있고 감정의 기복이 있는 거, 이랬다 저랬다 어떤 움직이는 마음의 변화들을 내가 딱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 유월의 어떤 흐름이 내 감정을 이렇게 약간 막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감정의 절제를 잘 하시라는 참고의 메시지고요. 네 번째 메시지. 어, 모든 거에 있어서 일에 어떤 거 지금 해오시고 있는 거 나는 만족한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만족해, 흡족해. 음, 우리는 무언가를 내가 지금 행해오고 있는 거, 진행하고 있는 거, 예, 모든 거 내가 만족한다라는 거는 그동안 그만큼 열심히 노력을 해왔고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죠. 또 거기에 따른 결과도 무조건 좋은 거로 오기 때문에, 예, 또 왔기 때문에, 음, 이제 다 이루어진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진행인 분들도 있을 거고, 백 퍼센트 아니래도 일단락 내가 이 상황에서 만족하고 뭔가 흡족한다라는 거는, 예, 좋은 겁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예, 이제 금전의 시작점이 다시 또 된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약간 금전이 약간 주춤했던 분들은 아마 유월로 해서 금전의 어떤 흐름들이 점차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음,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죠. 어, 어쨌든 금전운이 들어와서, 예, 뭔가 금전적인 흐름들이 이렇게 원활하게 잘 또 흘러가신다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메시지, 예, 금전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 자신에게 무언가 투자를 하라는 것도 됩니다. 내가 뭐 금전적인 여유가 좀 있다면 예, 조금 투자를 또 해도 되고요. 어, 반대로 내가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합니다. 그럼 무언가 일을 어, 한다면 그에 내가 지금 필요한 만큼 어떤 금전을 융통할 수 있고요. 음, 아니면 또 나 자신에게 무언가 투자하는 한 달이 되시면 좋습니다. 음, 금전의 흐름 좋고 일의 흐름 좋습니다. 일곱 번째, 고난 속에 위기를 대처하세요. 아, 이거는 약간 과거형인데 어, 원숭이 띠님들께서 현재 어떤 그, 어, 그동안에 어, 힘들었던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아마 정리도 되고 마무리가 되지 않았을까. 음, 그런데 이제 앞으로, 앞으로 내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결과라던가 바라는 것 때문에 약간 고난, 마음의 힘듦이 있지 않을까. 어, 어떤 것 때문에 힘들까? 음, 이건 이제 심리적으로 마음의 어떤 무거운 짐들을 좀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원숭이 띠님들께서 그동안 어, 무조건 내가 잘해야지, 내가 다 해야지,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주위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 완벽하게 내가 하려고 했고요. 또 책임감이 지나치게 또 강하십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잘해오셨어요. 이제 그 마음의 짐들을 좀 하나하나 내려놓으시라는 겁니다. 음, 지금까지 잘 해오셨는데 또 해나가라는 거는 무리잖아요. 나도 지치고 힘들어요. 이 칼 일곱 개를 지금 짊어지고 가는 건데요. 음, 얼마나 무겁습니까? 이제 이 마음의 무거운 짐들을 하나, 둘, 셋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의 짐들 누구도 가져가 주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버거워요. 버거운 거 이제 좀 내려놓고, 예, 중요한 거 다 일, 이, 삼 순위에서 가져가시고 나머지 어, 일곱, 여섯, 다섯, 예, 이렇게 좀 내려놓고 좀 마음의 어떤 편안함을 가지고 가시라는 겁니다. 이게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 내 현실의 어떤 힘듦들은 예, 내 스스로 내가 지금 마음의 짐들을 내려놓는 거. 예, 어, 그동안 많이 마음의 짐 때문에 정신없이 또 왔을 겁니다. 음, 그런데 유월에는 마음의 짐을 좀 다 내려놓고 중요한 것만 딱 가지고 가시고요. 아마 힘들 수 있습니다. 워낙 성격상 내가 또 다 해야만 직성이 풀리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음, 그래도 우리는 버거울 때가 있거든요. 이 짐을 이제 내려놔도 된다는 겁니다. 원숭이 띠님들, 음, 유월에 짐 내려놓고요. 마음의 어떤 홀가분함 가지고 지금 또 진행하는 거 계속 음, 지금 열심히 지금 행해 오시는 거 있습니다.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음, 포기하지 않는다면 예, 냉정함 잃지 마시고 직진해 나가십시오. 원숭이띠님들 다가올 유월 건강하시고 늘 가정의 편안함, 그리고 원하시는 일 지금 목표하신 거 예, 묵묵히 그냥 해나가십시오. 분명히 그 결과는 나에게 좋은 결과로 예, 기다리고 있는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일들이 음, 늘 또 원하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